이 인간이 진짜 정상적인 사람인가 싶어요. 어저께 국민들이 설마 설마 하면서 그 윤석열의 목소리를 다 들었잖아요. 지가 범행을 자백하는 목소리야. 이 국민의힘의 공천에 개입했다고 김영선 국회의원 만드는데 지가 찍어서 딱 국회의원 만들어줬다라고 자백하는 목소리예요. 그러면은 자백을 해야 되죠. 스스로가 부끄러, 부끄러워서라도 지금 대통령직을 내려놔야죠. 수사를 받는 게 정상 아닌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소상공인 대회에 이 년 연속으로 참석합니다. 참석해서 헛소리 또 시전을 해요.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겠답니다. 또 초심으로 돌아가겠다는 둥 국민들을 만나서 하이파이브 하면서 아마도 동원된 군중으로 보이는데 난리를 지랄 난리 법석을 칩니다. 윤석열의 뻔뻔한 행각을 한번 국민 여러분 한번 쳐다보세요. 정말로 기가 막힙니다. 보세요. 주먹 불끈 쥐고 미쳤어요. 소상공인 대회 하이파이브
와, 대단해.
하이파이브. 이게 동원된 군중 아닌가요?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드리겠다는 마음으로 정치를 시작한 초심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눈물을 닦아주겠대. 초심을 잃지 않겠대. 미쳤어요. 나는 정상적인 대통령이라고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정상이냐고요. 이게 정상적인 사람이에요. 이게.
와, 대단해.
소상공, 소상공인들이 얼마나 지금 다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너 때문에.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드리겠다는 마음으로 정치를 시작한 초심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야, 진짜 뻔뻔합니다. 초심을 잃지 않겠대. 초심 첫날부터 불법행위를 했죠.
그, 공관위에서 나한테 그 들고 왔길래 야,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어주니까 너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이게 첫날에 있었던 일이야. 음. 김영선이를 좀 공천을 해줘라 그랬대요. 국힘에 지시를 했대. 예, 지가 했다는 거야. 이거 빼도 박도 못하는 거 범법행위 아닌가요? 김영선이가 공관위 때부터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는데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윤석열 대통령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까 김영선이를 해주라고 했다는 거야.
왔길래 야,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어주니까 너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범행 자백이죠. 이런데도 수사를 안 씁니까? 진짜 평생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이러잖아요.
이 내용은 정치적으로, 법적으로, 상식적으로 아무 문제될 게
미친 자입니다. 이 자도. 야, 대통령실에 왜 다 미친 사람들만 있어요. <laughs> 정진석. 야, 대단하다. 대단해. 지도 범법자도, 지도 범법자죠. 지금 대법원에 지금 사건 가 있는데. 예, 그 전, 그, 그 노무현 대통령 사자의 명예를 훼손했다고 지금 가 있어요. 지금.
자, 정치적으로, 법적으로, 상식적으로 아무 문제가 될 수 없다는 게 녹취 내용이다. 정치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이게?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을 했는데 박근혜 대통령 징역 이 년 받았잖아. 법적으로 왜 문제가 없어? 대통령 당선 신분으로서 대, 취임식 전날 해서 취임 당일날, 취임 당일날 예, 발표를 했잖아요. 최종 발표를 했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문제가 많아요. 그리고 대통령 당선인 같은 경우에도 국민의 세금을 씁니다. 세금을 쓰고 대통령 신분자, 대통령 당선인의 신분, 신분도 충분히 공직으로 볼 수가 있어요. 또 상식적으로 문제가 없대. 이 말을 어떤 국민들이 납득을 하겠어요? 상식적으로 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이거 대통령실이 다 미친 겁니다. 정진석이 왜 그러죠? 대통령실만 가면 미쳤어요. 사람들이. 대통령실만 가면 미쳤습니다.
이 내용은 정치적으로, 법적으로, 상식적으로 아무 문제될 게 없는 녹취 내용이라는 것을 분명히 대통령실이 확인해 드립니다.
이제
지 마누라가 옆에서 아니 오빠 명선생님 그거 처리 안 했어? 어? 명선생님 이렇게 어? 아침에 어? 이래 놀라셔가지고 전화 오게끔 만든 게 이게 오빠 이거 오빠 대통령으로 자격 있는 거야?
봐. 건희가 오빠라고 하잖아요. 오빠. 오빠 대통령으로 자격이 있는 거야? 오빠한테 전화 왔어요. 그거 있잖아요. 오빠한테 전화 왔죠? 이 김건희가 명태균한테 전화한 내용이 오빠한테 전화 왔죠? 김, 윤석열 대통령한테 전화 왔죠? 김영선 문제 없다고 김영선 공천해준다고 전화 왔죠? 이 얘기죠. 그때 오빠는 딱 나오잖아요. 윤석열이 오빠다. 김준호하고 그 허위, 허위 해명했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하는 해명마다 다 가짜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무엇이 말이 많은지 뭐 나는 했다 나는 분명히 했다라고 마누라 보고 얘기하는 거야. 그 장관 한참 뭐 한참 아무것도 모르는 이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누가? 김건희가 장관 안 쳐라, 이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아무것도 윤석열은 모르는데 그렇게 계속 했다라는 얘기예요. 명태균이 제일 잘 알죠. 김건희 속마음을.
안 한 거야. 그 마누라 앞에서 했다고 변명하는 거야. 내가 평생 잊지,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하니까 알았어 내가 지금 했지? 지 마누라한테 그 말이야. 마누라가 딱 옆에서 그리고 바로 끊자마자 마누라 전화 왔어. 선생님 어? 윤상현이한테 전화했습니다. 보안 유지하시고 내일 취임식에 꼭 오십시오. 이래 전화 끄는 거야.
이거 완전히 그 가짜 대통령이에요. 대통령이라 볼 수도 없어요. 어, 대통령이라 볼 수가 없어요. 이거 하는 짓거리가 다 범법행위잖아요. 취임, 취임식 전날부터 범법행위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통화가 있었던 게 오월 구일이었잖아요. 오월 구일, 오월 십일 날이 대통령 취임식, 오월 구일 날 벌써 공천에 개입하면서 불법행위를 했던 겁니다. 이 김건희는 윤석열 뒤에서 다 상황 노릇을 한 거야. 장관 임명해라, 누구 임명해라, 누구 임명해라. 이거 이 정부 인정할 수가 없어요. 이거 다 예, 대통령 당선부터 해서 다 무효인 거야. 대통령 당선도 무효, 또 정치자금법도 위반 깜빵 가야 돼요. 이 부부가 깜빵을 가야 됩니다. 누가 이런 대통령을 대통령이라고 인정하겠어요? 지지율 십칠 퍼센트 대통령 누가 인정하겠냐고. 지금 이걸 타개하기 위해서 지금 전쟁을 기획하고 있는 거잖아, 있는 거잖아요. 계엄을 어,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거야. 북한을 서서히 자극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에도 개입해서 북한과 북한군을, 북한에 파병 나가 있는 북한 군인을 죽여서 자꾸 북한을 자극하려고 하는 거야. 진짜로 범죄자 집단입니다. 이거 도저히 인정하면 안 돼요. 내 쫓아야 돼요. 한시가 급합니다. 이자들이 대통령직에 있는 한은 한시도 눈 뜨고 편하게 지낼 수가 없어요.